현재 양재 아이씨부터 한남 아이씨 구간이지만 그 중에서도 서초 아이씨와 반포 아이씨 구간, 그 각 아이씨가 거점 계획이 잡혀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박피디의 부동산 매거진 운영하고 있는 박영신 소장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경부고속도로 얘기를 좀 할 거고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론 지하화 사업하고 있는 현재 도로들, 간선도로가 이제 경부고속도로만 있는 건 아니고요. 과거 한 십 년, 십오 년 전부터 이제 계획이 잡혀 있고 그거에 따라서 용역도 설계를 하고 공청회도 하고 여러 가지 주민설명회도 하고 했던 부분인데 아직까지도 진행이 안 되고 있었거든요. 이것들이 현재 이번 정부 들어서 좀 탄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진행될 것 같고요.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계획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반영되는 신규 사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도권 지역은 대부분 다 지하도로인데 순환 일축이 있고, 여기에는 퇴계원과 판교, 요건 삼십일 점 오 킬로미터짜리고요. 남북 삼 축, 이건 화성에서 서울, 경부선 포함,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경부고속도로 지하화입니다. 거기에 동서 구축, 인천에서 서울 가는 경인선, 이것까지 들어가서 실제 총 사업비가 얼마고 이걸 예산 집행하겠다는 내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경부고속도로 지하 사업은 총 연장이 한 육 점 팔 킬로미터 됩니다. 양재 아이씨부터 현재 한남 아이씨까지입니다. 자, 구간별로 봤을 때 경부고속도로는 어디부터냐? 경부고속도로는 양재 아이씨 지나면서부터 경부고속도로가 되는 거고요. 양재 아이씨부터 한남 아이씨까지는 국도입니다. 이건 누가 관리하느냐? 서초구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제한 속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지죠. 여기가 현재 지상으로 현재 실제적으로 현재 도로가 계속 몇십 년 동안 지나왔단 말입니다. 그 주변에는 주거단지들도 많고 아파트 단지 이런 것들 때문에 소음, 공해, 오염 굉장히 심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소를 하자. 고속도로를 지하로 하고 상층부로 개발을 하자, 이런 내용이 이제 얘기가 됐다가 현재 실제적으로 가시화된 것들은 불과 몇 년 전이고, 본격화된 거는 이번 정부 들어섭니다. 그래서 사업비가 한 삼조 삼천억 정도 들어가고요. 현재 경제효과는 한 사조 팔천오백억 정도 예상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양옆으로 폭이 도로와 완충녹지까지 포함해서 양옆이 한 백 미터 정도 되고요. 현재 왕복 팔 차선에서 십이 차선 정도 되는 도로, 이런 도로가 현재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아이씨를 중심으로 해서 거점을 만들어, 실제로 거점이 일부터 사까지 있는데 거기에는 반포 아이씨 거점이 있고요. 여기 같은 복합개발사업지구입니다. 그 다음에 서초 아이씨 같은 경우는 문화예술 거점, 예술의 전당을 중심으로 있기 때문에 거점 이가 되는 거고요. 거점 삼은 양재 아이씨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알앤디 거점이죠. 현재 삼성, 현대, 엘지부터 케이티까지 연구원 단지들이 현재 알앤디 센터가 백만 평 정도 조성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기반으로 해서 알앤디 복합 개발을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청계, 환승 복합 개발하겠다라는 내용으로 해서 아이씨를 중심으로 네 개의 거점을 만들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사업을 하는 권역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간별로 봐야겠죠. 아이씨와 아이씨 사이. 한남 아이씨에서 반포 아이씨 같은 경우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입체 거점 및 도심 주거 계획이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반포 아이씨부터 서초 아이씨 같은 경우는 강남대로와 연결되어 있는 테헤란로와 연결되고 강남대로 연결된 지점이다 보니까 현재 연계한 상업과 연결된 특화 공간을 조성하겠다. 여기가 빨간색이에요. 그러니까 빨간색이라는 얘기는 그만큼 상업지역으로 포진할 수 있는 땅들이 많아진다는 얘기고, 서초 아이씨와 양재천, 자연효과나 양재천 중심으로 했을 때 우면산 등과 연결되는 자연과 어우러진 자연스러운 주거계획을 만들고, 양재천 주변에 지난번 설명드렸던 대로 현재 모아타운이라는 이런 데 같이 조성이 되면서 시너지 효과도 발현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양재천부터 청계산까지 구간, 여긴 대중교통 중심 복합 거점으로 해서 환승장도 만들고 진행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현재 그 주변 효과가 굉장히 또 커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입체화 사업을 하면서 이거는 단순하게 지하도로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주변 상층부라든가 지하도로를 입체 설계를 하는 거거든요. 입체 구간 계획을 잡고 입체 거점 계획을 잡아서 그 구간 안에 다 넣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현재 경부고속도로 유입을 봤을 때 입체 거점 계획이 잡혀지는 지역이 반포 아이씨와 서초 아이씨, 그 다음에 양재 아이씨, 청계 환승센터, 여기 입체 거점 계획이 잡혀지는 거고, 내부적으로 입체 구간 계획이 들어가는 것들은 반포 서초, 서초 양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황 봤을 때 한남 아이씨부터 양재 아이씨 구간 중에서 그래도 가장 인구 밀집도가 높아진 지역은 반포 아이씨와 서초 아이씨 구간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효과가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더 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되느냐, 지하 구간을 만들어서 완행도로와 급행도로를 만드는데, 완행도로에는 당연히 트럭이라든가 화물차 아니면 버스 이런 것들이 지나갈 테고요. 그건 상층부, 그 아래층에는 급행도로가 들어갑니다. 급행도로는 실제적으로 보면 평균 시속이 오십 킬로미터 이상 될 수 있는 급행도로를 만들고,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왕복 차선이 팔에서 십이 차선이거든요. 이게 이십사 차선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평균 시속이 삼십 킬로미터가 오십 킬로미터 늘어날 테고요. 그만큼 교통체증이 엄청나거든요. 이 한남 아이씨부터 양재 아이씨 구간이. 현재 실제로 도달되는 시간도 그만큼 줄 수 있겠죠. 십구 분에서 칠 점 칠 분으로 줄고, 축구장의 여든네 배 정도 또는 현재 여의도 공원의 이 점 육 배 정도 되는 상층부의 공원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원과 현재 상업시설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이런 효과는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겠죠. 앞으로 진행되게 되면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테고, 말씀드린 대로 구간을 봤을 때 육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 현재 양재 아이씨부터 한남 아이씨 구간이지만 그 중에서도 서초 아이씨와 반포 아이씨 구간, 그 각 아이씨가 거점 계획에 잡혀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양재권역, 반포권역 이런 지역들이 가장 메인이 될 겁니다. 투자처로서는 이 지역만큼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고, 양재권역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신호선부터 연결되는 또 교통 환승센터까지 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효과는 더욱더 발휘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초 양재 구간, 특히 이제 양재권역 같은 경우는 약간 강남이지만 강북 같은 느낌을 줬던 지역이거든요. 양재동 같은 경우가 재정비 사업이라든가 이런 복합개발 사업이 같이 어우러지게 되면 현재 강남 지역에서 투자할 수 있는 여건들이 현재 비싼 아파트를 사는 것뿐만 아니라 작은 금액을 투자해서 많은 금액을 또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여건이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런 지역들을 한번 또 눈여겨보시고 경부고속도로 지하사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현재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들 주변 이런 지역들의 투자처를 한번 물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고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한번 또 찾아뵐 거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어, 저는 박피디의 부동산 매거진 운영하고 있는 박영신 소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